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오늘은 오십사 다시 이 화 기화신은 어떻게 하나요 중에서 수련자세와 수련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화신의 수련자세는 기화신공의 자세로 수련을 하며 기화신공의 자세는 기화신 행공 자세와 동일합니다. 먼저 양 손바닥의 노궁과 양 발바닥의 용천을 각각 마주댑니다. 어, 발끝은 서로 붙여서 최대한 몸쪽으로 붙이고 이렇게 중단전 위치에서 합장한 손끝이 하늘을 향하도록 하며 손이 중단전에서 주먹 하나 정도를 떨어지도록 두시면 됩니다. 어, 이후 허리를 쭉 펴고 앉아서 의식을 하단전에 둡니다. 수련은 의식의 중심을 하단전 석문에 둔 상태에서 이렇게 온몸으로, 온몸의 집중을 시작으로 하여 점차 신법에 따라서 몰입해 들어갑니다. 기화신공의 자세는, 어, 처음엔 동작을 이렇게 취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몸에 힘이 들어가서 의식을 이렇게 육신에 많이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럴 땐 이렇게 꾸준한 행공과 이렇게 회건술을 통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몸과 마음을 만들어 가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어, 기화신은 이렇게 정기신의 원리에 따라서 정이 기가 되고 기가 신이 되어서 기 즉 신, 어, 신 즉 기의 경지에 이르는 것으로 결국 이렇게 신이 밝아지게 하는데 이를 신명이라고 합니다. 어, 신명은 이렇게 신이 밝아지는 상태로 이렇게 신명이 난다라는 말을 떠올려 보시면 그 느낌을, 어, 다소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화신의 본 수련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화신도 이렇게 기적인 운기 과정이므로 이제 A에서 B로 이동해서 모은다는 그런 기본적인 운기 개념을 이렇게 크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어, 기화신은 이렇게 하나의 경혈이 아니라 이렇게 온몸을 통해서 이렇게 기운을 흡수한다라는 것의 차이가 다른데, 어, 이는 이렇게 시작이 되는 A 지점이 이렇게 하나의 점이 아니라 이렇게 온몸으로 이렇게 확장되어 있으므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귀일법 때에도 이렇게 A 지점인 이렇게 온몸 전체에서 기운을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렇게 B 지점이 되는 석문 단전에 모으는 과정, 또 그리고 다시 B라는 지점에 충분히 모인 것이 이렇게 승화가 돼서 다시 A라는 온몸 피부 경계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외부로 뻗어나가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어, 기화신 때는 어, 온몸으로 꾸준히 기운을 흡수하는 것으로 이렇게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도 이렇게 멈추지 않고 꾸준히 연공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다시금 순서대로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기화신공 자세를 바르게 취합니다. 두 번째로 모든 기운을 온몸으로 흡수합니다. 세 번째로 빛의 상승에 합당한 그다, 그런 변화를 이렇게 인식하였을 시에 기화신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어, 이 빛의 상승에 합당한 변화는 어, 선입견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미리 밝히지는 않고 기화신 수련을 이렇게 경험해 보면서 이렇게 점검을 통해서 확인을 이렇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화신 수련에 도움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화신 수련은 빛수련의 과정이므로 자신의 의식과 마음의 상태가 수련에 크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평소 좋고 나쁨의 구분이 없이 모든 것을 품고자 하는 그런 의식과 마음이 필요하겠습니다. 모든 기운을 받아들여서 온몸을 진기화하는 것이므로 귀일법 수련이 기화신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의식과 마음을 성장시키는데 직접적인 어떤 경험을 통해서 체득이 효과적이지만 모든 것을 경험하고 체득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평소 성찰과 탐구를 통해서 의식과 마음을 키우고 또 밝혀서 나름의 심득을 얻어보는 것도 수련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얻어진 심득을 작고 소소한 것이라도 꾸준한 실천을 통해서 스스로가 의식하지 않아도 행할 수 있는 그런 체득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기화신공 이제 자세 교정에는 꾸준한 회건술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회건술 동작을 할 때 포인트를 어, 한 가지를 이야기를 해보자면, 어, 첫 번째 어, 행공을 할, 이제 회건술을 할 때 현재 자신의 상태에 따른 자신의 어떤 가동 범위 한계를 체크해보는 그런 관점에서 동작을 진행해 봅니다. 어, 이후로는 이렇게 조금씩 그 한계를 이렇게 스스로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로 이렇게 부하를 높여서 동작을 이렇게 반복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몸에 경직된 힘이 이렇게 들어가지 않은 선에서 이렇게 회건을 해가지고 몸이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육신에 집착하게 되는 것들, 이렇게 식탐이라든지 어, 이제 식탐 같은 그런 섭생이나 이렇게 삼욕칠정 등을 이렇게 조절하는 것이 수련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은 이렇게 제거를 해서 없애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신의 의식과 마음이 그것에 지나치게 끄달리지 않도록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의식 확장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화신 행공은 고성법으로 그 의미는 기화신을 이루니 고요함이 밤하늘의 별과 같아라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기화신은 우주 삼라만상의 모든 기운을 온몸으로 흡수하여 이렇게 온몸을 진기로 화하게 하는 것입니다. 기화신이 되면 이렇게 신이 밝아지게 되고 또 신이 밝아지면 몸 안에 있는 삼주가 이렇게 완전히 자리를 잡고 빛을 발하게 되어 양신 수련이 가능해집니다. 어, 여기서 양신 수련은 양신을 출신하기 위해서 기적인 단계에서 배우고 익힌 이렇게 모든 것을 총체적으로 아우르고 또 응용하여 이렇게 스스로의 길을 이렇게 열어가는 그런 과정이기도 합니다. 어, 양신 수련은 음, 어찌 보면 더 이상의 여지나 요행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가 갈고 닦은 힘이 이렇게 온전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야 하므로 이렇게 와식에서 기화신까지의 수련에 있어서 이렇게 스스로 부족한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각 과정을 이렇게 충실히 채워서 마무리를 해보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기적인 수련의 마지막이자 결실인 양신 수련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